자, 구월 십일일 로마서 팔 장 삼십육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 생각하겠습니다. 계속 우리 지금 팔 장 후반부에서 우리에 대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중에 있습니다. 삼십육 절에 보시면요, 기록된 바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 말씀의 내용은 이거죠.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다라고 말씀하죠. 이 말씀은 시편 사십사 편 이십이 절을 인용하고 있는 말씀인데, 구약시대에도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고난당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매일매일이라는 표현보다는 종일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고난이 끝없이 일어나고 있다. 끝없이 고난을 당한다라는 거죠. 특히 시편 사십사 편에 보면 그 앞부분에, 그러니까 이게 이십이 절의 말씀인데 이십 절 말씀 앞부분에 보면 이 고난이 뭐 우리가 주로 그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당하는 것들은 주로 우상숭배를 하거나 하나님을 떠났을 때 당하는 고난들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언급하고 있어요. 오히려 여호와에 대한 그 충성심 때문에 이런 고난을 종일 당한다라고 말하고 있죠. 우리가 앞서 어제 삼십오 절에서 표현하고 있는 뭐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칼, 뭐 적신, 위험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언급을 했는데 주를 위해서 살기 때문에 그런 고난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받는 어떤 재앙처럼 진노하심에 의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다가 당하게 되는 그 고난을 언급하고 있다고요. 그런데 이런 고난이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우리를 끊을 수 있느냐? 삼십칠 절에 그럴 수 없다라고 말씀하죠. 보십시오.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자, 모든 일이라고 말씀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이 모든 일은 이미 앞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모든 고난에 대한 표현들이죠. 이 모든 일로, 일이 우리 가운데 닥쳐온다 할지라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라고 표현하고 있잖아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목적이 반드시 성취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때로 고난 앞에서 실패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또 고난에 넘어져서 형편없는 모습이 드러날 때도 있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계획은 절대로 꺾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 삼십팔 절에 내가 확신하노니 라고 말씀하죠. 여기서 말하는 이 확신하노니라는 이 표현을 보니까 완료 시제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지금까지의 그 얘기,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에 대한 얘기의 필연적인 귀결이 어디로 가고 있느냐면 확신으로 표현된, 표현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열 가지 상황을 쭉 얘기하면 사망, 생명, 천사, 권세 이렇게 해서 총 열 가지의 항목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내리는 그 결론이 뭐냐? 삼십구 절이죠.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포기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넉넉히 이긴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이 두 가지 표현을 좀 우리가 집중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포기하시지 않습니다. 자기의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그 사랑이에요. 근데 그 사랑으로부터 누가 어떤 것으로부터 끊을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끊을 수 있는 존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갖고 계신 자신의 그 계획을 반드시 이루어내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 반드시 이루어내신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는요, 그에 따른 목적이라는 게 있어요. 그 목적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루어 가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오늘도 그 사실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 대한 사랑을 절대로 결코 포기하시지 않는다. 물론 나는 연약하기에 또 넘어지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하고 연약함이 드러나기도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그 목적을 이루어가는 그 방향에 있어서는 결코 변함이 없다. 결코 포기하심이 없다. 그 어떤 것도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끊을 수 없다. 바로 저와 여러분은 그러한 존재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그 사랑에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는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 살펴보는 중에 있습니다. 그 사랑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 그 사랑의 넓이가 얼마나 넓고 놀라운지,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그 사랑으로부터 끊을 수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더욱더 우리의 구원에 대한 확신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하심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